진도 언젠가는 오늘 첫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한번 먼저 뭐 강의 전에 죠.
영업.
음.
군부대 식당 지금 기록.
하고 있는 겁니다. 왜 내가 거기까지?
오이 오이 오이.
그거 열지 마, 오빠. 그냥 닫아놔, 계속. 야. 한번 드세요.
오늘 이거 빨리 끝난 겁니다.
영어 공부한다고?
영업.
어제?
만남에 반가움.
수고했어요.
아.
3, 4월이?
조금이랑.
그 시절 무능한 경찰을 비웃듯이.
재석 씨!
공간의 균열로 생긴 포털을 통해.
먹고
응?
온도 설정한 후 타이머.
이제 치킨 잠깐만.
그럼
응. 돌려 먹어야겠다.
그것도 맛있.
이거 먹을까?
응.
아니. 어?
치즈 더 있어. 이따 좀.
그럴 거야.
이거 언제 샀대? 얘 안 넣어도 돼?
처음 먹는다.
고생했어.
아이고, 짠! 감사합니다.
짠.
육회도 먹을 거예요.
비벼.
막 비벼.
노른자랑 비빌라고. 됐어, 됐어.
와, 저는 이거 먹고 소주 먹을래요. 이거 소주예요, 이거 다. 가지고 하루 종일 거기서 상태로 못 먹고.
그치, 땡겨. 아니야, 내가 볼 땐 먹을 수 있어.
있어?
남은 에이드리안에게 태양에서 포착된 이상 진실을 밝힐 한편 딸이 좋아
The Earth's crust is destabilized.
친구며 이를 폭로하려던 사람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이건 오빠 거. 엄청 꾸덕꾸덕하다. 맛있다.
어우, 좋다. 너무 좋아.
국물 진하니 맛있네.
여기 하셨다가.
바나나랑 이렇게 아시고 인사 구하고.